애니 혹시나 알고 있나요?
저는 운 좋게 흘러 들어왔던 사람 중에 하나라서 어, 막 열정이 있거나 이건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저한테는 음악이라는 게 좀 피난처였어요. 대학생활을 자취를 했는데 어, 자취생활하면서 방 안에서 그냥 좀 스무 살을 맞이해 그 느낌이 좀 적응도 못하고 헤매고 있을 때 좀 피난처였던 것 같아요, 기타가. 그러니까 통기타를 이렇게 치면서 곡을 쓰게 됐던 게 시작이 돼서 학교 안에 가요제에 나가게 되고 거기서 공일오비 분들하고 또 연결이 되고 너무 우연히 연결이 됐죠. 오랫동안 제가 좀 할 수 있었던 거는 목숨 걸지 않고 조금 힘 빼고 느슨한 마음으로 했던 게 어, 저를 이렇게 좀 지치지 않게 꾸준하게 활동할 수 있게 된 계기가 아닌가. 저는 사실은 어, 과소평가됐다라는 표현보다는 좀 덜 알려졌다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 친구 맞아, 가수였긴 했는데 기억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몰랐다는 게 맞지 과소평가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분들은 저를 평가한 적이 없으신 거죠. 저는 약간은 발라드 장인이 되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. 예를 들면 발라드가 있으면 조금 더 하이엔드의 길이 있거든요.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는 사운드. 조금 더 이제는 정제되고 더 괜찮은 멜로디가 또 나와야 될 것 같고, 조금 더 다른 이야기, 또 다른 표현들로 접근하려는 게 있어서 그냥 제가 한 나이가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됐을 때 그래, 그, 그류는 윤종신이지. 오히려 저는 그게 제 꿈이 아닌가.